어이라도 부상은 좀 괜찮은 거야?
눈썹이 아파 잠도 제대로 못 잤지만 어디 한 곳 부러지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죠 뭐.
얼굴 부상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부상이라는 거 알지? 나 역시 다쳐봐서 그 고통을 익히 알고 있으며 전문 센터백이라고 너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아. 휴식도 없이 다음 경기를 치러야겠지만 이왕이면 마스크라도 쓰고 나오길 바라며.
아이 뭐 출혈이 좀 심하긴 했지만 골절도 아닌 타박상인데 다음 주면 아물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걱정거리는 부상이 아닌 부진이라 할 수 있죠. 최근 리그 11경기 중 9경기 무득점인 에버튼을 상대로 전반전만에 3골이나 내주었으니
이미 끝난 경기는 빠르게 잊고 이제 다음 경기에 집중해야지. 비록 리그 성적은 강등권에 임박해 있지만 그래도 우리에겐 유로파 카라바오컵이 남아있지 않나? 강등만 면하고 둘 중 하나라도 우승한다면 지금의 비난 따위는 눈 녹듯이 사라질 거다.
우승에만 성공한다면 더 바랄 게 없겠지만 뭐랄까 제가 정말 토트넘에 필요한 선수인지 프리미어리그에서 통하는 센터백인지 확신이 들지 않습니다. 눈썹은 뒤지게 아픈데 팬들의 야유는 커져만 가고 교체로 경기장을 나올 땐 그대로 팀에서 나가는 소리까지 들리고 있으니 193cm짜리 피지컬 깡패 드라구신이 고작 그 정도로 기가 죽으면 되겠어? 물론 너도 아쉬운 장면이 있긴 했지만 진짜 패배의 원흉은 따로 있지 않아? 자책골 넣은 그레이라면 피치 못할 상황이지 않았습니까? 나이도 어린 녀석한테 책임을 묻기보단 그냥 대표로 저한테 뭐라 하시는 게. 내가 설마 그레이한테 뭐라 하겠어? 그냥 평소처럼 닭공축구나 할 것이지 쓸 줄도 모르는 쓰리백을 가동하며 팀을 강등권으로 추락시킨 장본인 포대지 새끼를 말하는 거지. 아무리 그래도 감독님께 포대지 새끼는 좀 아니지 않겠습니까? 케인 선배가 팀에 남아있었더라면 고작 포대지 새끼로 끝났겠어? 아주 그냥 인간이 할 수 있는 욕이란 욕은 전부 다 하며 차라리 경질시켜달라고 싹싹 빌게 만들었겠지. 아무튼 육두문자 마스터가 더 이상 팀이 없는 관계로 오늘만큼은 나 셉스리가 그 역할을 자처하겠다. 어디 숨어있냐 포대지? 지금부터 나의 속사포 경질랩을 시작할 테니 좋은 말로 할 때 나오지 그래. 포스텍이라면 현재 회장실에 감금되어 보드진 회의를 통해 경질 여부를 결정 중이니 오늘은 나랑 진지한 얘기를 좀 해보는 게 어떤가? 회장님과 진지하게 할 얘기라면 포대지를 경질시켜 달라는 것과 새로운 선수를 영입해달라는 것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 뭐 굳이 하나 더 추가하자면 도대체 언제쯤 회장 자리에서 물러나실 거죠? 최소한 자네가 토트넘에 있을 동안은 무조건 내가 회장일 것이며 이 끔찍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떤 선수를 영입하면 좋을지 얘기를 해보자는 거 아닌가?
짠돌이라 소문난 토트넘이 안 그래도 규모가 작은 겨울 이적시장에서 이미 킨스키를 영입했기에 더 이상의 추가 영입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투자를 더 해주실 거란 말씀이십니까?
나 역시 지난 에버튼과의 경기를 직관한 입장으로서 카라바오컵 우승이고 나발이고 이대로는 죽도 밥도 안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네. 까놓고 말해 선수 영입으로 연패 탈출은 물론이고 유로파나 카라바오컵에서 우승할 수 있다면 포스텍의 위약금으로 헛돈을 날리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선택이지 않겠나? 그래도 감독 교체가 급선무라 생각하는데 포대지 포재양 포구지 포스리백 몰루 그 양반의 위약금은 얼마나 되는 겁니까? 지금 당장 경질하면 1200만 파운드 한화 약 213억 원의 위약금이 발생하며 213억 가지곤 A급 선수 다리 한쪽도 못 살 텐데 일단 돼지 새끼부터 쫓아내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포스텍을 자르는 건 어렵지 않지만 그렇다고 메이슨을 정식 감독으로 쓸 수도 없고 새로운 감독의 계약금부터 연봉까지 생각보다 큰 비용이 발생하지 않겠나?
하지만 선수 한 명 영입한다 해서 전술의 문제가 말끔히 사라질 수 있겠습니까? 전성기 메날두급의 공격수나 라모스급의 센터백을 영입하지 않는 한.
전성기 메우라는 데려올 수 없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라면 충분히 데려올 수 있지 않겠나? 맨 먼저 자유계약 신분인 세르히오 라모스, 적당한 주급에 적당한 폭력만 허용한다면 백수로 지내는 것보단 나을 테고, 두 번째로 사우디 왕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그 역시 유럽 복귀를 꿈꾸고 있으니 임대료 없는 단기 임대라면 수락할 가능성이 있을 테고, 마지막으로 축구계 유일신 리오넬 메시, 미국 리그는 3월에 개막하고 하니 딱 카라바오컵 결승까지만 토트넘에 임대를 오면 경기력 유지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나? 카라바오컵 결승전의 예상 일정은 3월 17일로 알려졌으며 마이애미의 첫 경기는 3월 8일인 관계로 만약 메시 선배가 토트넘에 온다면 개막 후 두 경기를 결장해야 할 텐데 그런 조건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아이, 작년엔 분명 결승전이 2월 말이었는데 뭐 때문에 3월로 바뀐 거지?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챔스 일정이 늘어나면서 다소 연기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린 아직 결승에 진출한 것도 아니며 그분들이 고작 카라바오컵 우승을 위해 토트넘에 올 리가 있겠습니까?
챔스 우승부터 월드컵 우승까지 우승이란 우승은 다 해본 양반들이지만 원래 우승을 많이 해본 놈들일수록 더더욱 우승에 욕심이 있다는 건 몰라? 어디 흔해 빠진 라리가 EPL 우승컵도 아니고 카라바오컵이라는 희귀한 이름까지 느슨해진 그들의 장식장에 긴장감을 불어넣어주지 않겠나? 아무리 만화고 픽션이라지만 메날두가 한 팀에서, 그것도 토트넘에서 심지어 라모스까지 함께한다니 망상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십니까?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연패랑 망상밖에 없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막말로 포스텍의 위약금과 새 감독의 계약금을 합치면 3명의 세 달치 주급은 충당할 수 있을 거라 보이는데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그래도 저희가 썸네일에 버젓이 있는데 단 1초도 나오지 않는 건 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뭐 진짜 토트넘에 올 가능성은 안토니가 레알로 이적할 가능성보다 훨씬 더 낫겠지만,
저기 호날두 말 끊어서 미안한데 맨유의 안토니를 말하는 거라면 정말 레알 이적을 앞두고 있던걸?
그게 무슨 패빡이가 미용실 가서 파마하는 소리지? 아무리 음바페가 내 절반도 못하고 있다지만 레알이 미쳤다고 인간팽이를 영입해?
이 친구가 속고만 살았나? 레알로 레알에 가기 직전이라니까. 뭐 완전 이적은 아니고 임대일 것 같긴 한데,
페레스 영감탱이가 노망이 들었나? 그럴 거면 차라리 나한테 연락할 것이지.
뭐 솔직히 말하면 레알 마드리드가 아닌 레알 베티스지만 거기도 레알은 레알이지 않나?
너 이 자식 내가 레알 얘기에 민감한 거 뻔히 알면서 지금 그런 말장난이나 치고 있을 때야?
계속 그렇게 싸울 거면 나랑 2대1 야차를로 붙어보던가, 그게 아니면 이제 슬슬 마무리하지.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비록 나이는 조금 많이 들어버렸지만 호날두, 메시, 라모스 전설의 선수 3명이 토트넘에 합류한다면 포스테코글루의 노빠꾸 전술로도 유로파 카라바오컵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